인간과 자연이 하나 되는 지구.
사람도 지구도 행복한 세상 지구시민이 만들어갑니다.
지구시민이 하는 일 첫 번째, 교육사업.
뇌교육을 바탕으로 나와 지구의 가치를 체험하는 교육을 통해 행동의 변화를 만들어갑니다. 유아, 청소년, 성인과 노인에 이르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구시민 교육. 교육을 받은 지구시민이 지구시민 활동가, 지구시민 강사가 되고 마을에서부터 지구시민 운동이 시작됩니다.
지구시민이 하는 일 두 번째, 지구환경 개선.
환경 개선 활동으로 살기 좋은 우리 마을이 만들어집니다. 착한 미생물 EM과 함께 마을 하천 정화 활동. 무심코 버려지는 양심을 깨끗하게 하는 거리 정화 활동. 온 마을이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알리는 환경 캠페인 활동.
지구시민이 하는 일 세 번째, 희망 나눔 실천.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나눔 활동으로 정이 넘치는 우리 마을을 만듭니다. 지구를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아름다운 사람. 우리 마을이 더 따뜻해지고 서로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지구사랑은 인간사랑부터 시작합니다.
지구시민이 하는 일 네 번째, 문화행사.
지구시민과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나의 삶과 지구를 돌아보는 시간을 만들어갑니다. 다양한 바자회와 캠페인, 지구시민 페스티벌로 지구시민 운동에 참여하며 의식을 공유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지구시민 의식을 나눕니다.
전국의 지구시민,
지구시민 운동을 함께하는 사람들.
국내 20여 개 지부가 있는 우리 마을 착한 가게, 지구사랑 사업장, 우리 마을 힐링 패밀리, 지구사랑 가정,
전국 4만 2천여 명의 후원 회원이 함께합니다.
우리 마을의 다양한 기관과 지구 시민들의 모임.
지구시민 봉사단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구시민운동 제안자 일지리입니다. 지구시민은 지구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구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 안에 생명을 느끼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기 자신의 생명을 느끼면 다른 사람의 생명을 느낄 수 있고 나아가 지구의 생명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지구의 문제가 자신의 문제로 느껴지고 지구와 인류의 전체를 위한 무엇을 할지 진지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생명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있고 조건이 없이 다른 사람을 돕고자 하는 아름다운 위대한 마음이 있습니다. 지구를 보살피고 지구의 무한한 책임을 느끼는 지구 시민이 지구의 경영자들입니다. 지구의 경영자로서 지구와 건강과 행복과 평화를 우리 스스로 창조합시다. 조화롭고 상생하는 지구, 지속 가능한 지구 문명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이것이 바로 지구 경영입니다.
지구와 더 가까이.
마을과 더 가까이.
지구시민 운동연합.
지구시민 운동연합.